삼인성호.
三人成虎。
전국시대 각국 간의 끊임없는 전쟁 속에서 서로를 견제하기 위해 나라들은 태자를 다른 나라의 인질로 보냈습니다. 위나라의 태자가 조나라의 인질로 가게 되자 위왕은 대신 방총을 동행시키기로 했습니다. 출발하기 전에 방총은 자신이 조나라에 간 후 누군가가 자신의 험담을 하여 위왕이 자신을 신뢰하지 않게 될까 걱정했습니다. 방총은 위왕에게 말했습니다. 만약 한 사람이 길거리에 호랑이가 나타났다고 보고하면 대왕께서는 믿으시겠습니까? 위왕은 즉시 대답했습니다. 당연히 믿지 않지. 방총은 계속 말했습니다. 만약 두 번째 사람이 길거리에 호랑이가 나타났다고 말하면 대왕께서는 믿으시겠습니까? 위왕은 잠시 망설이며 말했습니다. 반신반의 할 것 같다. 방총은 다시 말했습니다. 만약 세 번째 사람이 길거리에 호랑이가 나타났다고 말하면 대왕께서는 믿으시겠습니까? 위왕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믿을 것 같구나. 방총은 말했습니다. 길거리에 호랑이가 나타날 리 없다는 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세 사람이 그렇게 말하면 사람들은 정말로 호랑이가 나타났다고 믿게 됩니다. 지금 조나라의 한단은 위나라 대량보다 훨씬 멀리 떨어져 있고 제 험담을 하는 사람이 세 명보다 많을 것입니다. 대왕께서 이러한 험담을 명확히 살펴보고 쉽게 믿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위왕은 말했습니다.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겠구나. 방총이 태자를 동행하여 출발한 후 정말로 누군가가 위왕 앞에서 방총을 비방했습니다. 위왕은 처음에는 믿지 않았지만 말하는 사람이 많아지자 결국 믿게 되었습니다. 방총이 한단에서 돌아왔을 때는 이미 위왕의 신뢰를 잃었고 위왕은 그를 다시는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삼인성호는 전국시대의 일화에서 유래된 고사성어로 여러 사람이 같은 말을 반복하면 결국 사람들은 그 말을 진실로 믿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삼. 숫자 삼. 인, 사람. 성, 이루다, 되다. 호, 호랑이.